이렇게.
먹어보자.
이렇게 한번 먹어볼게.
일단은 상콤하게 에이드. 별로 안 달아. <laughs> 얘 맛이 강해.
아,
그리고 약간 상콤이가 조금 추가된 맛? 이건 비엔나 커피? 둘 다 이거 부어야 되나 봐. 아, 으깨야 돼?
이렇게
아, 뜨거. 그냥 수저로 그냥 떠먹어.
이거 이거?
음. 음. 디저트, 디저트. 디저트, 디저트.
맛있다. 아주 내가 좋아하는 맛이야.
여름이어가지고 딱인데? 아이스크림이? 생각보다 많이 안 녹았다, 생각보다. 오랫동안. 이게 제일 먼저 나왔거든.
어, 맛있다.
음. 그리고 이거 빵은 얼그레이 크림이래.
음.
맛있어?
얼그레이 좋아하면, 아니, 뭐야. <laughs> 얼그레이 좋아하면 좋아하겠다. 얼그레이 향이 확 난다. 그리고 이거는 팥이랑 생크림.
응. 어.
들어가 있다고 하더라.
아,
달달한 거 좋아하면 좋아하겠다.
이거는?
달달해. 팥이 달달해. 그리고 크림이 부드러워가지고 약간 차갑게 먹으면 아이스크림 먹는 느낌일 것 같아.
어, 맛있다.
부드러워. 계란? 뭐야, 이거 뭐야. 뭐 에그 어쩌고저쩌고였던 것 같은데? 오.
어때?
아는 맛. 슈크림 같은 거.
음,
슈크림 들어간 맛이다.
음, 맛있다. 개인적으로 나 이거 마음에 들어.
뭐야. 귀여워.
대박이다.
사진 찍어야 되잖아. <laughs> 손 씻어야 돼.
완전 딱 제 스타일이야.
그래도 이거 에그타르트 너무 비싸게 팔잖아.
아, 그치.
내가 크게 먹고 싶어서 만들었어.
아, 헐.
음,
우와.
와, 대박이다.
초코바.
와, 대박이다. 음,
와, 완전 초코.
완전 초코?
전체적으로 그냥 딱 아는 맛인데 맛 없지 않은. 딱 기본에 충실한?
음.